안녕하세요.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에이치엠엠의 삼 분기 미주 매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사실 전체 매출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미주 매출에 대한 정보는 매우 제한적입니다. 이에 대한 이유로는 첫째로 해운동맹 디 얼라이언스와의 협업이 이어지지만 에이치엠엠의 선박은 미주 노선에 이용되지 않다는 게 있습니다. 둘째, 현재 미국의 물동량이 매우 유동적입니다. 셋째, 미국의 컨테이너 운임도 매우 유동적입니다. 이는 이를 뒤집어서 가정해본다면 충분히 우리는 미주 노선 삼 분기 매출을 파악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모든 분들이 아실 상반기 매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이 분기를 파악해야 좀 더 정확한 수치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상반기 미주 매출에서 일 분기 미주 매출을 차감해 이 분기 미주 운임을 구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일 분기는 미주 매출이 삼십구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상반기 매출은 사십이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 분기 매출 일조 삼천백오십구억 원에 삼십구 점 오 퍼센트를 곱하면 미주 매출은 오천백구십칠 원이 도출되고 상반기 매출 이조 이천백이십구억 원에 사십이 점 사 퍼센트를 곱하면 미주 매출은 일조 천오백이억 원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 분기 매출은 일조 천오백이억 원에서 오천백구십칠억 원을 차감한 육천삼백오억 원이 나옵니다. 일단 이 분기 매출을 확인했으니 우리는 삼 분기 매출을 한번 추정해봐야 합니다. 삼 분기 매출을 추정하기 위해선 미주 물동량과 운임을 확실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하지만 에이치엠엠이 차지하고 있는 미주 노선 점유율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는 없습니다. 해당 기사를 보시면 아시아 미주 서안 항로의 칠 퍼센트를 에이치엠엠이 점하고 있다고 나오긴 합니다. 하지만 동안에 대한 점유율을 찾을 수는 없었고 자세한 정보를 취합하기가 힘듭니다. 그렇다면 차라리 미국 전체 물동량과 운임을 고려해 HMM 미주 매출과의 비교를 통해 어느 정도 유의미한 값이 나오는지 파악해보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몇 달 만에 에이치엠엠의 미주 점유율이 급상승할 리도 없거니와 갑자기 급하락할 요인도 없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미국서 가장 유명한 서안의 롱비치항과 동안의 뉴욕항에 대한 물동량을 파악해보겠습니다. 일단 롱비치항의 물동량을 파악해보기 위해서는 구글에서 Port of Long Beach 티이유를 치면 됩니다. 티이유는 모두가 아시다시피 이십 피트 컨테이너 한 개를 뜻합니다. 그리고 처음에 보이는 주소를 클릭해서 잘 찾아보면 매달 롱비치 항구의 물동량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일단 들어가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값은 매달 토탈 값입니다. 일단 이 정보를 킵해놓고 같은 방식으로 뉴욕 항구의 물동량을 조사해보겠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Port of New York 티이유를 검색 후 보이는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잘 찾아보면 매달 뉴욕 항구의 물동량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뉴욕 항구의 홈페이지에는 매달 물동량이 따로따로 표기되어 있기 때문에 보기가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저는 두 항구의 물동량을 표로 정리해봤습니다. 미국 서안과 동안의 매달 물동량을 기입했습니다. 보시면 서안 구월 물동량이 집계되지 않았기 때문에 보수적인 관점에서 팔월 물동량과 동일하게 맞췄습니다. 물론 운임이 계속 비싸지고 있다는 것은 물동량이 증가 추세라는 것입니다. 다만 최대한 보수적으로 접근하기 위해 삼 분기 중 가장 낮은 물동량으로 임의값을 기입했습니다. 그리고 동안 팔월과 구월의 물동량이 홈페이지에 없습니다. 따라서 칠월 물동량에 맞춰 같은 물동량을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예전 리포트나 아이알 보고서 등을 보면 분기별로 평균 운임을 많이 인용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 분기와 이 분기의 평균 운임은 여러 기사와, 기사에 나와 제가 사용했는데 삼 분기 운임은 파악할 수는 없었습니다. 물론 아직 삼 분기가 마무리되지도 않았고요. 그런데 일 분기 평균 운임은 이월의 첫째 주 운임과 매우 유사하고 이 분기 평균 운임은 오월의 첫째 주 운임과 매우 유사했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 평균 운임은 팔월 첫째 주 운임의 평균 운임으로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임의 측정값을 계산해봤습니다. 결국 에이치엠엠의 시장 점유율은 정해져 있고 따라서 총 물량과 평균 운임을 계산한다면 유의미한 값을 추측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일 분기 임의 측정값은 약 오십일억 정도가 나왔습니다. 이 분기 임의 측정값은 약 육십오억 정도가 나왔습니다. 이 임의 측정값과 실제 에이치엠엠의 미주 매출을 비교해보면 어느 정도 비례적으로 매출이 올라가고 있다는 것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수치를 그대로 삼 분기 값에 대입해본다면 삼 분기 임의 측정값이 약 백십삼억 정도 나옵니다. 오차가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 존재한다고 가정해도 최소한 일조 원 이상의 삼 분기 미주 매출이 발생하게 됩니다. 물론 더 보수적으로 봐도 구천억 원 이상의 삼 분기 미주 매출이 발생하는 것으로 추정이 가능합니다. 결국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HMM 분기 매출의 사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는 미주 매출이 크게 뛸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HMM 매출에서 미주 매출이 차지하는 비율은 일 분기 삼십구 점 오 퍼센트, 이 분기 사십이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이 분기 미주 매출 때보다도 삼천억 원 이상 매출이 증가하게 된다면 삼 분기 총 매출에서 미주 매출이 차지하는 부분은 약 사십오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말은 삼 분기 유럽 물동량이 이 분기와 같은 수준만 유지한다고 해도 삼 분기 총 매출액은 크게 뛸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삼 분기 들어서 열두 척의 이만 사천 티이유 컨테이너선이 모두 유럽으로 출항했습니다. 결국 유럽을 통한 매출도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이치엠엠이 이 분기 흑자 전환을 달성하면서 언론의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다만 워낙 복잡한 해운업의 이익관계상 상세한 매출 분석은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저는 이런 여러분들의 갈증을 조금이라도 줄여보고자 이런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 자료를 의심하고 중립적인 시각에서 기업을 바라보도록 노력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냉정하고 중립적인 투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핵심 뉴스 전해드리는 지인이었습니다.